네, 안녕하세요. 송지은입니다. 저는 오늘 써니에 왔는데요. 전략부서 선배님들이 이 자리에 오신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경기도의회가 화상통화를 이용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가감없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자칫 경직될 수 있는 기존의 방식보다 효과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시간 관계상.
<laughs> 알겠습니다. 어, 지난 십일 일자로 경기 공정복지추진단 활동은 마무리됐는데요. 어떻게 앞으로도 계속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까? 정말 마음에 드는데 저는 이 거실과 마주할 수 있는 이 주방 공간.
아, 그렇죠. 주방도 너무 좋아요.
어, 여기가 약간 힐스테이트만의 그런 감성을 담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힐스캐스팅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취업 준비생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취업할 때 중요한 부분이 있다.
네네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어, 머니?
뭐, 예, 그죠.
<laughs> 네, 아, 실질적으로 중요하죠.
예, <laughs> 뭐, 맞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름이 있는 기업이면 더, 더욱, 더욱더 좋고요.
네. 어, 이름 있는 기업.
취업이면 이왕이면. 예. 경력직을 되게 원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어, 기술 교육도 시켜주고 취업 연계까지 될 수 있는 현대중공업 기술교육원.
경력을 많이 쌓으려고 노력하시고. 예.
이곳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굉장히 좋죠.
기대감이 드는데 한번 빨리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우리 한번 가볼까요?
아, 그렇다면 출발!
네. 출발! 지금 어떤 작업을 하는 곳인가요?
아, 절단.
어, 한번 보여주시죠.
오.
오, 어, 잘리고 있어.
아, 와.
어, 저 이직할까요? <laughs> 아, 여긴 또 새- 전문 강사님께 배우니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편인가요?
네, 그냥 직접 이제.
자리를 옮겨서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기술교육원에서 교육운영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민 선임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어, 현대중공업그룹에 지원하고 싶은 지원자들 그리고 기술교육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 네.
어, 들뜨신 것 같아요, 지금.
예.
저도 긴장이 되지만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